일하느라 흘린 땀 식히러 자연인 전용 목욕탕으로 향합니다.
제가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고맙고로 또 똥물까지 해주려고 하고.
<laughs> 네.
정성이 얼마나 대단한 거 안 보더니.
정성스럽게. 자, 가겠습니다.
에이, 시원해. 에이, 시원해. 에이, 이거 어디고?
<laughs>
이거 어디고 모르겠네.
자, 마지막.
보는 사람도 절로 상쾌해지는 느낌입니다.
에이, 시원해.
아, 시원하세요?
자네도 한 번 더 해볼 생각 있는가?
아우, 저도 해야죠.
아이고, 이 동생 새끼인데 물이 차서 금년 여름을 지낼란가 이 물 생각이 나서.
헤헤헤. 어, 시원해. 아, 좋아. 아, 좋다.
아이고, 갑자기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잠 잘 오겠다, 저녁.
아우, 시원해. 아우. 아우, 그냥 이러고 있었으면 좋겠다.
두 사람이 저녁찬을 마련하는 중입니다. 자연산 더덕이 오늘 주인공인데요.
어디요?
요, 여기.
아,
이놈도 큰 놈인데. 도둑이, 도둑이.
더덕인지도 몰랐네.
이거, 전신이 도둑인데.
오. 그냥 집 앞에 그냥 먹을 게 탁 널려 있네요. 우와! 우와! 이야. 와, 크다. 이야, 요거, 요거, 요거. 아, 아주 맛나겠네, 이거.
또, 한 군데 또 가보자고.
네.
또, 또 있겠지. 뭐.
네. 이야.
아, 따 이놈 더 좋다.
또, 오.
이놈 더 좋아.
자연산 더덕의 자태, 야, 그 크기부터 남다릅니다.
이거는 한 삼십 년 된 것 같은데.
와. 삼십 년 된 더덕. 요거를 그럼 좀 씻어올까요, 제가?
찍는 법도 알아야 돼.
아, 씻는 방법이 또 있어요?
아, 있지.
더덕을 씻는 특별한 방법이 있다는데요. 우선 승윤 씨가 씻어봅니다.
어, 그렇게 씻는 거 아니라니까. 그렇게 씻는 거 아니야. 씻는 것도 빼야 돼. 그렇게 씻는 거 아니야.
보다 못한 자연인이 나섭니다. 그 비장의 무기는?
여기 더덕 씻는 칫솔이다. 이걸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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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좁은 사이에 흙이 다 씻긴다고.
아.
껍데기를 삐기면은, 까면은 그 진이 나와가지고 영양이 다 나가.
네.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나가버려.
아.
그러니까, 그, 그럼 다 껍질도 다 먹어야 되는 거야.
껍질채로.
그래, 그러니까 다른 걸로 씻으면 안 돼. 딱 칫솔이야.
아, 요래요래 씻겠습니다, 제가.
아마.
<laughs> 그러면은 올라가 계세요.
그렇게 씻는 거야.
제가 씻어갖고 갈게요.
그래.
네.
심사를 해야 된다.
<laughs>
자연인에게 전수받은 비법으로 더덕을 씻어봅니다. 근데 자연인은 승윤 씨가 못 믿어온지 자리를 떠나지 못하고 한참을 지켜보고 서 계십니다.
선생님, 안 올라가세요?
아, 그러면 가지. 잘 씻었는가 심사를 심사만 할게.
아, 잘 씻고 있나, 지금 감시하신 거구나. <laughs>
진수성찬이 무슨 필요가 있겠습니까? 집 앞마당에서 캔 더덕이면 충분하죠.
아, 잘 먹겠습니다.
감사히 먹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음,
이제 맛이 어떤가?
꿀맛이요. <laughs> 음. 이거 진짜 신선한 맛이 딱 느껴지네요.
그럼.
아,
그리고 우리는 재배 안 되면 입에도 안 되잖아. 약도 안 될 뿐더러 향도 없고 씹는 맛도 없고.
아 이렇게 자연산이라 이렇게 더 맛있는 거예요?
그럼. 그래, 모든 음식이라도 내가 맛이 있다고 생각하면 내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데, 맛이 없다고 생각하면 아무리 맛이 있는 거라도 건강에도 도움이 안 돼.
마음가짐이 중요한 거네요.
그렇지. <laughs>
부지런함을 타고난 자연인. 아니, 나무를 어디에 쓰시려는 걸까요?
이걸로 내가 앉아, 앉아 쉬는 자리가 불편해가지고 요걸 동가리 요만치 한 자 정도 잘라가지고 갖다 놓고 앉으면 와서 아무라도 쉴 수 있고.
죽거나 간벌한 나무들은 자연인에게 유용한 살림살이가 됩니다. 그늘 밑에서의 달콤한 휴식을 도와줄 통나무 의자가 뚝딱 만들어졌습니다.
됐어. 뭐지? 아, 이래 좋은 거야. 이래 좋은 거야.
마음에 드세요?
아, 이 마음에 들지 마.
스스로 선택한 산골 홀로살이. 때때로 스미는 외로움도 고스란히 혼자만의 몫입니다. 깊은 산골에 어둠이 내린 밤. 두 사람의 대화가 무르익어갑니다.
시원한 거는 없는데.
이십 대의 나이 때 올라오셨으니까 한창 그때는 막 외로움이 많이 느껴질 나이 같아요. 주변에 사람들이 없으면.
왜 젊었을 때야? 그런 게 없다 그러면 인간이 아니지요. 사람이라 하는 거는 누구나 다. 나이 삼십 전에는 나도 갈등이 좀 많았었지. 또 다짐하고 또 다짐하고 또 다짐하고 가다 보니까 강산이 변하니까 그때서는 마음이 안정이 되고.
그럼 다른 가족분들은?
어, 형제들은 많지.
아,
오남매에 내가 두채인데
지금 보세요?
보지. 지금은 이제 장님 말고 작년부터 어머님 아버님 제사를 같이 모시고 같이 모시고 그래 명절 때는 안 가더라도 기지살 때는 꼭 가려고 참석하려고 하지.
그러면은 그 형제분들은 뭐 이렇게 내려오라고 그러진 않으세요?
내가 오십 대 초까지도 내려와가지고 결혼해라고 내 거짓말로 여자 있다 하고 <laughs> 거짓말로 아 나 좋은 사람 있어 이렇게 하고 말아버리고 그래 세월을 보내버리지.
아, 전 상상이 안.
살아온 인생의 반 이상을 홀로 지낸 세월. 이제는 외로움도 익숙해졌다 웃으며 말하는 자연인.
참 많이 외로우시겠구나. 홀로서 이렇게 싸워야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많이 외롭겠구나. 어떻게 보면 정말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기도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더 대단해 보이기도 하고, 그리고 정말 아 이분은 정말 제가 그동안 생각했던 그 자연인과는 좀 또 다른 차원의 자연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강하게 들었어요.
자연인 정영진 씨와 승윤 씨의 마지막 밤이 그렇게 저물어갑니다.